오늘은 비앙드팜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입구에 도착하면 주차장으로 쑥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차는 라인에 맞춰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차 후 먼저 보이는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카운터로 체크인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한 다음 입구 쪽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기 인원수에 맞는 바스켓을 선택한 다음 입구 우측에 있는 고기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기장은 일 층 달걀과 모든 구이, 이 층과 삼 층에는 삼겹살과 목살, 사 층에는 에이투 플러스 꽃등심, 마지막 오 층엔 김치와 보쌈이 있습니다. 뒤에 들어보면 기본 메뉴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기본 메뉴는 이 인당 하나, 신선한 생수, 깔끔한 파채, 마늘과 고추, 신선한 삼채소가 있습니다. 음료 이벤트로는 맥주, 소주 세 병에 단돈 구천구백 원, 주류 구매 시 바스켓은 영 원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로 돌아보면은 우리 캠핑족들이 꼭 필요한 밥과 라면, 그리고 즐거운 캠핑용품, 반려견을 위한 기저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품을 챙기면 다 빠르게 알아봅시다. 자, 다 보셨죠? 다시 카운터로 가면 짜잔! 물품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면 캠핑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입구를 나가서 좌측으로 돌아보시면 아이들을 위한 넓은 공간이 보입니다. 시소도 있고 트램폴린도 있고 솜사탕 기계도 있습니다. 이화의 주인공이었죠. 여름의 캠핑의 꽃 수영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 많이 받은 수영장입니다. 자, 좌측으로 보시면 아이들이 타고 놀 장난감과 이따 오게 될 A동 분리수거장이 보입니다. 화롯대를 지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비앙드팜의 넓은 경치가 보입니다. 저희가 이동할 텐트는 삼 번 텐트입니다. 삼 번 텐트 이동해 보겠습니다. 짜잔! 화려한 불빛이 여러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크고 웅장한 텐트와 냉난방 시설을 기본으로 구성, 바베큐에 이슬 한잔 돌아갔을 때 대자로 뻗어 편히 누울 수 있어야 한다는데 비앙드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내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내표를 보면은 저희 비앙드팜을 이용할 때 입실 안내, 이용 안내, 퇴실 안내, 기타 사항이 있고요. 뒷면엔 페티케 안내가 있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 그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기 구울 때 편안하기 위해서 삼당장이 준비되어 있고, 그럼 팜주님들이 어떻게 고기를 굽는지 한번 볼까요?
자, 러블리 윅님께서 고기를 굽고 계신 영상입니다. 자, 비비큐에서 고기를 굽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베큐를 하면 당연히 불쇼죠. 자, 제이에이치와이님의 소고기 파티를 여셨습니다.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 자, 러브딜랭님께서 소뚜껑에 김치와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기를 먹었다면 비앙드팜에서 어떻게 즐길까요? 팜주님들께서 즐기는 모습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즐겼다면 팜집사가 좋아하는 불멍시간. 불멍시간엔 단지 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맛있게 마시멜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모두 즐겁게 놀았다면 다시 텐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텐트로 이동해서 아까 물품 살 때 가져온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분리수거를 하며 이동해 보겠습니다. 매장으로 되돌아오다 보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A동 분리수거장이 있습니다. 분리수거장은 남은 음식물과 재활용할 수 있도록 구별해서 준비해 두었답니다. 분리수거까지 완료되었다면 그럼 집에 가시기 전에 마지막에 들려야 할 비앙드팜의 핫플 오토 카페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커피까지 먹었다면 이렇게 커피까지 먹었으니 헤어지는 팜주님들 여러분들의 하루도 즐겁게 끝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앙드팜의 모습입니다. 비오는 날에 라면 그리고 술. 그럼 팜주님들 다음에 봐요.